대물민박 뭐하고 계시나요? 안녕하세요. <laughs> 왜 인상이 안 좋은데?
예?
<laughs> 왜 인상이 안 좋은데요?
저요?
예.
아유, 반갑습니다.
예, 요즘 너무 바빠요. <laughs>
아유, 너무 바쁩니다.
손님이 너무 많아요. <laughs>
예, 너무 많습니다.
예약 안 하면
안 되나?
이용을 못하고.
뭐 이거 밑밥도 개주고 뭐 이거 좋네.
돈으로 서비스 차원 아니겠습니까?
어머 세상에, 서비스로 밑밥도 개줍니까? 야, 나 이거 처음 본다.
그렇죠.
여기서 사야지.
이거 안에 넣으면 되나? 아, 그러면은 야, 아직 안 나오는데?
아니, 이제 이걸 대체
아,
아,
섞이고 나는.
오,
근데 이제 저 덩어리 좀 있다. 안 녹아서.
괜찮아.
괜찮아요. 좀 추자입니다.
야차. 야차 이거.
<laughs> 야, 참 안 돼. 나 까먹었네 또. 오, 좋은데?
아, 그럴까? 왜 때 올래, 왜 때 올래?
아우, 다 실으니까 좋네.
좋습니까?
예, 너무 좋은데요? 내가 밀어줘야 되죠.
보시면 낚싯대 조심해야 돼요.
됐어?
아까 어때? 어때?
어, 예쁘게 해놨네.
어때?
어, 잘 해놨네. 우리 야차호 잘 있었어?
그냥 어때? 초보선장 뭐가 잘 안 돼? 아따, 이랬네. <laughs> 배 선주들이 옆에 있으면 긴장 존나 된다, 지금. 형님! 현이 형! 옆에서 좀 할라? 그러니까 천천히 줄을 줘야 된다고. 어?
다시 그거 끝나면은 카메라 각도 한번 봐줘요.
됐습니다.
아니, 이만이나 맛있게 달았는데 고기가 안 잡혀도 되겠나고. 아,
뭐 줄인 밑에 그거 있대. 자기 될 수 있으면 이쪽에서 와서 해라. 어?
예. 자기 반대쪽에서 해.
이쪽에서 하라고.
커피 한잔 하세요.
응. 그거 놔둬.
아휴.
지금 몇 시에요?
1시 한 반 됐나? 1시 10분.
밤새 한 마리 잡기 힘드네.
아, 비린내 좀 맡고 싶다.
그렇지.
나는 생선뿐만 아니라 고기만 잡힌다 그러면.
여기 있네. 비장의 무기 뭐 있네. 자기 심심하나?
내가요?
안 심심하나?
아니, 크게 심심하진 않아요. 왜? 왜?
심심하나?
심심하면 뭐 다른 거 뭐 재밌게 해줄 거 있어요?
아니, 저거 땡겨 올래가. 이렇게 실례지.
아, 근데 할 수 있지 뭐. 미끼를 어느 저 큰 거?
위에 거 말고 밑에 거. 밑에 거.
이 안에 뭐 걸려있나?
밑에 거. 그거 놔둬. 밑에 거. 비닐을 빼고, 그 양옆으로 걸러가지고 집어야 할 수 있겠어?
한번 해봐야지. 내가 이거를
할 수 있겠어? 어. 팍 집어요. 밀어요. 어. 어. 됐어. 빅 나가, 빅 나가.
어? 뭐라고요?
환장 빅 나갔다. 환장 빅 나갔어. 저기, 이거 못 가. 아니, 자기, 낚시를 해라, 자. 가마 올래. 땡겨가. 뭐, 있네. 죽어라,
오! 생명체다! 쏨뱅이가.
따라오면서, 먹었다,
아이고, 얼마만이고. 아이고. 몇 시간 만이고, 저기 지금 어항 청소 안 하나? 왁, 왁. 야, 어찌됐든 하나는 건졌다. 한 마리 잡았다. 깡은 아니네. 깡은 아니네.
찌 한 개 더 갖고 온다. 뭔데?
그거 봐.
뭔데? 이거 뭔데? 대박!
깔아앉았나? 물 묻었나?
어?
아니지? 물 안 들었지? 안에.
몰라.
안에 물 들었나? 이거 딱 보면 알잖아.
아니, 아니.
안 들었네.
와, 이거 찌가 찌를 가지고 왔다. <laughs>
12,000원 벌었다.
야, 대박이다. 왜 저거를 어떻게 건졌을까?
12,000원 벌었다.
역시 잘하는데.
12,000원.
잘하고 있어. 이 넓은 바다에서 찌를 건졌다고. <laughs> 찌를 잡아온다고?
12,000원 벌었다.
근데 좀 짧다.
아이, 똑같아.
많이 짧잖아, 봐라.
상관없다.
응. 찌를 구해왔어요. 무겁네. 물 들어갔는갑다.
흔들어 봐라. 안 흔들리잖아. 무거운 거는 뭐냐면 납을 하나 밑에다 끼어가
뭐가 달려가 그래. 물. 요 안에 뭐 들어갔다.
찌를 자립찌로 만들었는 거야.
그래, 봐봐래. 요 안에 뭐 들어갔지, 봐봐래.
응.
고기가 어세야, 거기가 어세야, 거기가 어세야. 하하하하. 이제 고기 못 잡아 슬슬 미쳐가는구나. 우아에 오우 아에. 저쪽에 보트도 이제 간다 집에. 우리만 남았다. 요번 주도 이래가 영상 되겠나? 안 된다. 이래가 영상 어째서 먹노? 다 접었어요?
오, 씨발, 시동 안 걸린다. 왜 일로?
천천히 해봐요.
왜 일로? 전기는 오는데 왜 시동이 안 되지? 아, 아까 내가 이거 빼놨잖아. 어? 이거가 이것 때문에 걸려?
여기 불이 이제 들어오는 거 아니? 이제
아, 인자 내 했잖아.
기아가 뭐 잘 돼 있나?
아, 미치겠네.
기름이 앵꼬돼 있나?
아, 상관없다. 일로 이렇게 해야 되나?
지금 불이 안 들어온다. 안 됐다.
아니, 한 번 하니까 이제 전기 가는 거고, 이때 한번 빙 돌아야 된다고. 아, 씨발, 진짜 내가 오늘.
치워가지고 위에. 좆됐다. 와. 아니, 먹통 돼 입었는데? 자기 이거 좀 닦고.
응, 그래, 그러면 하면 돼.
응. 그렇지, 다. 이게.
하면 꺼지는 거 아니?
좀 했잖아. 이유가 있을까요?
끝까지 내려놨어.
내놨다.
다운 해볼게. 보고 있을래?
내가.
이거 뭐 중립기어 이런 것도 있나?
저기 중립이잖아.
이거 중립마다 뒤로 들어간 거 아니야?
아이, 중립이다고.
저게 기아가 계속 저쪽으로 돼 있었어, 여보.
아, 씨, 뭐야.
우리 신랑 너무 기본적인 것도 안 본다.
됐나?
좀 마음 좀 그거 해서 봐요. 다 잘 되고 있다.
아, 응. 아.
삼촌!
받았어.
네, 삼촌. 예? 거기 올리긴요. 완전 개깡 쳤고요. 이현 씨가 갑자기 시동이 안 걸린다고 사람 겁을 줘가지고요. 근데 알고 보니까 그거 기어를
전진기어가 살짝 들어가 있었.
살짝 들어가 있는지 모르고 계속 그거 안 된다고, 시동 안 된다고 막 사람 긴장을 시켜갖고. 아, 못 살겠다, 삼촌. 초보하고 나오니까 나중에 우리 같이 한번 우리 배 좀 한번 타주세요, 삼촌. 아, 미코타도 삼촌 말 듣고 고래하니까 딱 걸리더라고. 이제 현희 씨가 너무 이제 살살 조심히 달아놨더니 내릴 때 너무 조심히 내려가지고 그게 항상 안 걸렸는 모양이에요.
살살 나가.
딸딱 소리가 안 나게 이제 너무 살살 내린 거야. 그래갖고 앞전에도 한번 휘떡휘떡 자빠지다가 지 혼자 딱 걸렸는지 되긴 됐었어요, 저번에. 근데 요번에도 똑같은 증상이 나타나가지고 전화를 해봤는데 삼촌 얘기 듣고는 이제 자기도 알았지. 그러니까 좀 배워야 되는데 배 나올 그 날짜도 잘 안 맞고 날씨도 안 받쳐줘가지고 많이 못 나왔었거든요. 예, 삼촌 다음에 한번 멋있게 한번 타주세요. 예. 힘내. 예.
저기 이제 붙으면 건너가야 된대. 건너가야 된다. 지금 건너가야 된다. 줄, 줄.
이걸 어떻게 해야 돼?
줄, 줄. 저 가만히 있어봐. 내가 해볼게. 됐다. 잡고 있어. 잡았어? 잡고 있어. 잡고 있어. 앞에 안 부딪히게 잡고 있어. 잡고 있어. 잡고 있어.
아까 전에 저기 있잖아요. 저기에 부딪힐 뻔했어.
말뚝? 말뚝이 부딪히면 안 되지.
아니, 그 부딪힐 뻔했는데 내가 보는데 애가 쓰러
됐어?
내 당신 배 타러 한 번씩 나올 때마다 심장이 쪼그라들어, 쪼그라들어. 여러분, 오늘 선상도 아니 아직 출발 안 했잖아.
저 안전벨트 맸어. 그렇지.
오늘 선상도 꽝 쳤습니다. 언제까지 지금 꽝을 칠지 모르겠는데 오늘은 또 저 뭐고 이현 씨가 처음에 갈 때 저 신양항 나갔을 때 또 뭐 민코타가 안 된다고 또 이벤트 생겨가지고 또 한참을 당황을 하다가 또 이제 들어올 때 다 돼가지고 깡차가 기분도 별로 안 좋은데 갑자기 시동이 안 걸린다 그래가지고 또 결국은 여보 혹시 차처럼 그거 기어 중립으로 안 돼 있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?
아, 시동이 안 걸리는 거야.
이러니까 결국은 그거더라고. 정답은 전진기아에 살짝 더 들어가 있었는 모양이지. 그래가 안 돼가지고 여튼 그거는 별거 아니었는데 엄청 당황해갖고 해경 부를 뻔.
김추자 씨가 없으면 안 된다.
아이고 저 눈을 막.
나는 그 사실을 다시 한번
여튼 오늘 개깡이지만 여튼 뭐 이것저것 배우고 가는 날이었습니다.
알게 됐습니다.
초보 저 선장도 오늘 하루 더 성장해 가네요. 예예. 자, 지금까지 추자 야차.
추도 야차.
빠빠이.
언젠가는 대박 낼 거야! <laughs>
<laughs> 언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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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